你好, 아, 我是韩国. <laughs> 아, 예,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또 이렇게 마지막 날 공항에서 네 시간 동안 네 시간! 어? 네, 차이나 에어라인 다시는 안 탈 겁니다. 네, 하여튼 정말 반갑고요. 어, 이제 시즌 일이 끝났으니까 앞으로 시즌 이에는 정말 더 재밌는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Peace.
네, 드디어 출발하게 됩니다. 뭐 여기 와서 많은 걸 느끼게 되고 베이징에서 베이징 문화도 많이 느끼게 됐는데 이제 앞으로 서울에 돌아가서 제 본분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주 여유로운 하루였고 힘든 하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신.
어, 삼 주가 처음에는 되게 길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빨리 끝나버려서 아쉽고 삼 주 동안 많은 추억 만들어 너무 좋고요. 앞으로 서울 가서도 자주 만나고 그런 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, 팀장님 같이 안 가시는구나.
끝. <laughs>
마음을 가다듬고.
뭐라 그래요?
뭐 하고 싶은 말, 뭐 소감을 얘기해도 되고 욕을 해도 돼.
어, 뭐, 어, 어, 즐거웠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어, 먼저 머리를 넘기고 시작하죠. <laughs> 어, 시원섭섭합니다. 정든 어, 이제 베이징 왕징 이십삼 층을 떠나게 된다니 시원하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하고 그러네요. 빨리 한국에 가서 더 즐겁게 살고 싶어요.
아, 뭐? 아, 저는요. 왕징 중디차 <laughs> 언제 또 써먹어. 아, 나 진짜 너무 슬프네. 너무 아쉬워요. 아쉽고 이십삼 층에 제 양말 새 건데 그거 버려가지고 그것도 아쉽고 우리가 먹, 많이 안 먹었는데 많이 먹었다고 자꾸 구박해서 그런 거 섭섭한데.
구차하다 말이.
어, 섭섭, 섭섭하긴 한데.
양말.
아, 그래도, 그래도 가려니까 좀, 좀 더 있고 싶, 좀 붙잡고 싶은 거 있어요. 근데 또 집에 또 빨리 가고 싶긴 해. 왜냐면 우리 방 찬물밖에 안 나와서 빨리 가서 따뜻한 물로 씻어야지. 다 좋았어요. 우리 방 진짜 좋았지? 네, 빨리 좋았다고 얘기해.
좋았어요.
좋았습니다.
좋았어요, 우리 방. 그리고 다 좋았어요. 십칠 층도 좋았고 오 층도 좋았고 다 좋았어요. 너무 아쉬워요. 우리 한국에서 만나요.
박강재 씨 계속
네, 어떤 말이?
하고 싶은 거.
네, 마지막까지 고생 많이 하신 스태프분들께 정말 감사하고요. 많은 것을 배우고 생각하고 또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추억이 되었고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
힘들었지만 즐거웠어요. 모두들 안녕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삼 주가 너무 빨리 갔어요. 음, 우리 여기서 많이 얘기 못한 거는 가서 또 만나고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술도 마시고 가서 또 재밌게 놀아요. 안녕.
어, 삼 주간의 애니콜 리포터가 이제 끝났는데 어, 끝날 때니까 좀 많이 아쉽고요. 서울 가서 만나요. 나 목소리 어떡해?
말.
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끝!
여러 가지 많이 왜 이렇게 목소리가 왜 이러니? 어, 좀 이따
그냥 해, 언니.
다 이래.
별말 안 했어.
응.
많은 거 보고 느끼고 갑니다.
제프, 너 삼성 모자 없어?
네.
해. 언니 전문 내놓고.
제, 뭐 잠깐만요.
야, 잠깐만.
그냥 얘기해.
다 찍었어?
다 찍었어. 너만 남았어.
모자 좀 빌려줘.
그냥 해. 모자를 또 다시 보여줘.
야, 안 됐어. 야, 뭐 거의 물 안 나와서 못, 못 씻으네. 모자 좀 빌려줘.
안 돼, 안 돼.
어? 잠깐만, 나 이거 찍어줘.
이거, 이거 빌려줄까?
네, 아무거나 빌려줘.
이거 빌려줘. 어, 그거 괜찮다.
어, 괜찮다, 괜찮다.
오.
작은데? 서울로 가는 공항으로 지금 이동 중인데요.
아, 이것도 귀찮아 죽겠네.
삼 주가 너무 눈 깜짝할 사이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진짜 빨리 간 것 같아요.
뺄래다가.
아, 처음에 좀 힘들었는데 익숙해지면서 좀 더 수월한 취재를 할 수 있게 됐고, 또 애들끼리도 더 친해지면서 모든 게 더 잘 적응이 되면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가면 갈수록. 그래서 이 순간이 그래서 더 아쉽네요. 이상입니다.
욕한다며.
씨발.
소감.
삼 일 만에 보는데 삼 주 만에 보는 것 같고 너무 반갑고 그냥 가족 같고 <laughs> 너무 좋아요. 그냥 앞으로 자주자주 봤으면 좋겠어요. 되게 한국에 먼저 왔는데 많이 그리웠거든요. 앞으로도 이 그리운 만큼 열심히 사랑하면서 자주 연락하면서 지낼게요.
밑에 밑에 비춰줘, 밑에 비춰줘.
뭐예요 이거?
급조한 티.
하고 싶은 말 다 말해.
상당히 재밌었어요.
끝이냐?
한국 가기 싫고 다음에 다시 꼭 오도록 하겠습니다.
아직 안 찍었어.
너무 재밌었어요. 신동이가 사진도 많이 찍어서 좋았어요. 신동이 빨리 편집해서 올려. 알았지? 내가 프리하고 글 써준 거 알지? 감동이지. <laughs> 애니콜리포터, I love you.
편집해 줍니까? 다시 쓰면 안 돼.
네.
아, 약속하고.
네네.
앞에 쓰지 말고.
네.
뭐, 하라, 뭐 하라는 거야?
그냥 아무 소감이나 말씀하시면 돼요.
삼 주 동안 되게 즐거웠고요. 어, 글쎄, 너무 안 좋은 얘기만 하다가 가는 것 같아요.
맞아, 그렇긴 해.
특히 당신한테. <laughs> 다들 뭐 사회에 나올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니까 사회에서 진짜 멋진 모습으로 저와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짜이요.
과장님도 한번 예.
찍어야 돼. 아, 지금까지 세 번의 올림픽을 경험을 했는데 자기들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올림픽을 치른 것 같고, 아, 다음에 자기들이 선배로 또 후배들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고생했고 고맙고 무사히 잘 돌아갔으면 좋겠네요.
고생 많았습니다. 진짜 힘들었을 텐데 되게 잘 참아준 것 같고 앞으로 더 할 게 많을 거예요. 앞으로 예, 할 게 더 많을 텐데 지금 이 순간순간을 좀 많이 떠올리면서 예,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다 잘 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파이팅!
아, 이때까지 참은 눈물이 이제서야 나는구나. 아, 나 때문에 너무 여럿이 울린 것 같아서 너무 미안했고, 그래도 삼 주 동안 너희들 정말 고마웠다. 그리고 <laughs> 한국 가서 꼭 만나서 우리끼리 뒤풀이 하자, 신나게. 지금 내가 이렇게 눈물 흘리는 거는 나도 깜짝 놀랐다. <clears throat> 고맙고 서울 가서 꼭 보자.
네.